좋았어!
<laughs> 덜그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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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그럭. 흔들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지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았어.
좋았어!
<laughs> 이거 맞아?
좋았어! 개웃기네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이거 뭐야, 에스더는 통한다?
이제 막 복도, 초등학교 복도에 계단이 있어가지고 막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약간 그런 게임을 했거든요.
<gasps> 뭔지 알아!
이제 살짝 그 기쁨을 느낄 때마다 저는 서순이 달랐어요. 기쁨을 먼저 느끼고 그 다음에 약간 약간 지 약간 지렸어.
지렸다고? 뭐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아리 아리사는 그러니까 이거 한 다음에 이거였잖아요, 서순이. 그 난 난 반대였어. 나는 기쁨을 느끼고 그 다음에 지렸어. 응.
왜, 왜 지려?
아니 아무튼 그래 그랬었어. 그래가지고 막 이제 <laughs> 게임하면 게임하고 놀이하고 이러고 나면은 항상 그 바, 바지 적삼을 약간 살짝 촉촉하게 돼가지고 이제 교실에 들어갈 때 약간 곤란했던 기억이 있다. 응.
쟤 몰라요.
어? 인간님저를살려주셨구나. 인간님은 정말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.